뭐 재료만 엮였다 하면은 여기도 MOU도 상한가 같고 두 번 연속 상한가 같고요. MOU로도 상한가 같고 뉴스만 나왔다 하면 거래대금 터치고 상한가 가고 뭐 가고 가고 그냥 끼가 엄청 좋은 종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설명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기술에 앞서서 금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이거 제가 여러분 4월 12일 여기 장대 음봉이 떨어진 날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셨던 분들은 이 그 다음날 시가 개파락하긴 했지만 여기 그 반등 구간이나 이 다음날 반등 구간에 반드시 매도를 하고 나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을 잘 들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잘 자르고 나왔겠죠. 평균 단가가 이런 부분이신 분들은 여기에서 짧게 손절을 하셨을 거고, 아니면은 평균 단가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푸근하셨던 분들도 여기에서 수익을 잘 내고 빠져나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구간, 불안한 구간에 있었던 분들 중에 아직까지도 말을 안 듣고 제가 드린 <laughs> 말씀 안 듣고 안 빠져나오셨던 분들은 지금 엄청나게 고생을 받고 있겠죠. 여기 사신 분만 조금 안타까워하고 있겠죠. 아무래도 수익이 났다가 그냥 반토막 이상 난 거니까 좀 슬프고 말 텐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분들은 힘들겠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힘들어 하실 필요가 없죠. 왜 그럴까요? 바로 제가 좋은 종목들을 뽑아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제가 5월 15일 여기 음봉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렸었죠. 굉장히 지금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이는 회사이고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놨죠. 이게 지지선들 보이죠? 이런 거 선들, 이런 부분들의 중간값인 약간 이런 데서 제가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가격을 매수가로 지정해 드렸고, 잘 듣고 이제 사신 분들은 수익이 여기서 30% 이상이 났죠. 이 짧은 기간에. 이렇게 해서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 됩니다. 금양에서 이제 <laughs> 물려가지고 막 아이고 어떡하니 어떡하니 하다가 아, 지금 손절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있다가 반등 나오지 않을까? 반등 기다리다가 그냥 뭐 반토막 이상 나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한테 꼭 연락을 하셔서 이런 좋은 종목들 받아보시고 수익도 빨리빨리 내신 다음에 새 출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선을 그어놨는데 이런 선들이 왜 여기가 중요한 자리인지 모르겠고 왜 여기다 긋는지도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다 시청하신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주기적으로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공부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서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종목인 우리 기술에 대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 기술 엄청났던 주식이죠. 이것도. 이거 최근에 뭘로 엮였었죠? 최근 몇 년간 아시죠, 여러분들? 자, 바로 풍력 관련주로도 엮였었고 원자력 관련주로도 엮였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시면 풍력과 원자력, 그 중에서도 이제 원전이죠. 지금은 아예 원전으로 굳혔습니다. 얘가 그 본인의 색깔을 원전이라는 색깔로 굳혀가지고 이제 원전 테마라고 다들 알고 계시는데, 과거에는 이런 상승 때는요, 이런 상승 때는 풍력 테마로 올랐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래대금이 있고 상승이 있고 거래대금이 있고 상승이 있고 또 상승이 있고 거래대금이 있고, 이런 구간에 어떠한 뭐죠? 그렇죠. 어떠한 명분으로 올랐었는지 한번 그 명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보시면 2020년도 9월 7일이죠. 9월 7일에 우리 기술, 한전기술과 해상풍력 발전에 대한 이제 업무 협약을 진행을 했다, 체결을 했다 해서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 날이 바로 차트를 조금 돌려볼게요. 앞으로 바로 이 날입니다. 상한가에 굳혔었죠. 그날 살짝 개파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23%에 근접하는 엄청난 대상승을 보여준 아주 끼가 좋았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9월 24일, 자, 이때는 뭘로 갔을까요? 한번 봐볼까요? 자, 9월 24일이죠. 9월 24일 김정훈 기자가 쓴 건데, 우리 기술이 1조 4천억이 되는 해상풍력 사업에 참여를 한다는 소식에 이제 상승을 했었습니다. 여기 본문을 볼게요. 우리 기술이 자회사 CGO와 한국석유공사 해상풍력 발전 프로젝트의 공급업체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에 강세다 해서 이러한 뉴스로 1조 4천억, 엄청 솔직히 말하면은 크긴 크지만 뭐 우리가 막 생각하는 뭐 10조가 넘어가고 막 뭐 떠들어대는 막 몇백 조가 넘어가고 약간 좀 그런 뉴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약하다 싶긴 했는데, 아무래도 친환경 사업이다 보니까 좀 기술이 각광을 받았다, 약간 좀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그래서 이날도 강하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 날까지도 상한가를 가서 무려 2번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11월 19일 이때는 뭐가 있었을까요? 11월 19일에 보면은 우리기술 상한가, SK건설과 해상풍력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 이거 아까 여기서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한전기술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었죠. 자, 어쨌든 SK건설이랑도 해상풍력에 대해서 MOU를 체결했다. 근데 이 MOU라는 재료는요, 여러분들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게 시장에 따라서 MOU라는 이 재료가 먹힐 수도 있고 안 먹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날, 9월 7일이라는 날과 11월 19일이라는 이 날에는 바로 MOU라는 재료가 먹히는 시장에서 먹힌 겁니다. 어떨 때는요, MOU 체결하고 했는데, 기사 냈는데 한 3%, 4% 올랐다 내리고 막 그럴 때도 많습니다. MOU가요, 항상 조금 애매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국내의 유명 기업이나 대기업이나 아니면 세계적인 그런 기업들과 MOU를 했다고 하면은 그나마 조금 세게 먹히는데요. 그런 것조차도 잘 안 먹히는 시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MOU라는 재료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제 더 많이 공부를 하시고 이제 더 많이 시장을 느껴 보셔야겠죠. 실시간으로. 그 당일 당일의 그런 시장을 느끼셔야 됩니다. 풍력 사업에 관한 뉴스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상한가를 시원시원하게 뽑아줬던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2021년도 6월달, 그리고 뭐 6월달 이럴 때 뭘로 올랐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때가 바로 원자력 관련주로 해서 제대로 엮이게 되면서 오르게 됩니다. 이때 뭘로 올랐었느냐? 바로 빌 게이츠 아시죠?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 그리고 우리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 이 사람 진짜 세계에서 내노라 하는 진짜 유명인들이잖아요. 그런 진짜 유명인들 두 명이서 소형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이제 해보겠다. 손을 잡고 우리 둘이 야 한번 해가지고 우리 한번 일 한번 내볼게. 원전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볼게 해가지고 그런 이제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강력하게 이제 오르게 됩니다. 자, 이게 모멘텀이 여러분들 3일짜리인데 거의 지금 보세요. 첫날에 26% 올랐고요. 두 번째 날에 상한가, 그 다음 날에도 27%까지 올랐죠. 이게 지금 엄청난 거의 3연상이죠. 거의 여기 고점만 따지면요. 3연상까지 갔다가 내려왔던 종목이죠. 그리고 이러한 뉴스들이 굉장히 파급력이 있다라고 시장에서 판단을 했는지 여기 2,000원 round figure까지만 딱 이렇게 터치를 하고 또 다시 강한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는 그런 기염을 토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엄청나게 강하게 상승을 했었죠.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중간중간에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런 구간에 여기 보이시죠? 1월 10일, 1월 10일에 보면은 이날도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죠. 거의 28.57%가 고가인데 이 날에 뭐가 있었느냐? 바로 유럽 연합발 뉴스가 있었습니다. 신규 원전 투자 기대감, 그것 때문에 이제 원자력 테마가 상승을 했었는데 본문의 내용을 한번 봐볼게요. 2030년까지 기존 원전에만 500억 유로, 한화로 약 68조 원의 투자가 필요하고 신규 원전에는 2050년까지 약 5천억 유로, 680조가 필요하대요, 여러분들. 얼마나 이게 큰 금액입니까, 여러분들? 그쵸? 아까 우리 해상풍력 발전 그 사업 1조 4천억. 솔직히 큰 금액이긴 한데 클래스가 다르죠, 이거. 680조. 물론 이제 기간도 다르지만 뉴스가 제목 진짜 뭔가 핫하잖아요. 680조래. 얼마나 이 가슴이 뜨거워져요. 이 금액 자체가. 안 그래요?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잠깐 이렇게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갭이 갑자기 떴죠. 갭이 13% 떠서 이렇게 했는데 올랐는데, 이날에 왜 올랐었느냐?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윤석열 지금 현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시기 직전이었습니다. 직전 며칠 전이었는데 말을 한 거죠. 퇴임 직전에 원자력, 원전 충분히 활용해야 된다. 원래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고수하던 입장이 뭐죠? 맞죠. 친환경 정책, 탈원전. 그래가지고 이제 원자력 발전소 해가지고 이제 조금 안 좋았죠, 다들. 이게 주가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나라가, 우리 한국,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원자력 그 발전소 기술이, 건설 기술이나 그런 기술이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한 그 나라입니다. 근데 글로벌 트렌드라고 하더라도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 에너지에 대해서 충분한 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무조건 이제 세계적인 흐름에 따라간다. 오히려 우리가 선도를 하겠다라는 일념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탈원전 외쳐가지고 지금 <laughs> 그렇죠. 그러고선 뭐예요? 이제 원전을 해외에다가 팔아먹기만 해가지고 우리의 그런 기술력을 유지, 보수하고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뭐 수익을 내겠다, 이런 주장을 펼쳤죠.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우리 기술력을 해외에다가 수출을 해야 되는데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원전을 안 짓고 원전 사업도 안 해. 근데 해외에다가 팔겠대. 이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비자라고 하면은 이 나라가 <laughs> 예를 들어서 저기 뭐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아프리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근데 아프리카가 원자력 하지는 않지만 원자력 발전소를 지네가 한대. 근데 지네 나라는 안 하고 있어. 근데 그 원자력 기술을 우리나라한테 팔겠대. 그럼 여러분들 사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갖고 약간 조금 살짝 무리수가 있는 조금 정책이 아니었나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제 원전을 이제 가동 아예 안 해버리니까 에너지 난이 실제로 오기도 했었고, 세계적으로 오기도 했었고, 아무튼 이제 퇴임 직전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충분히 활용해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하셔가지고 기존에 고수하던 그런 입장을 살짝 이제 한 발짝 뒤로 물러나셔가지고 이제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당선이 되어서 이제 상승을 잠깐 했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끼가 엄청 좋죠. 뭐 재료만 엮였다 하면은 여기도 보셨다시피 MOU로 상한가 같고, 그 다음에 뭐 1조 4천억, 거기에 1조 4천억짜리를 수주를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1조 4천억짜리 사업을 수주를 한 게 아니라 1조 4천억짜리 사업의 한 파트로서, 한 기업으로서 그냥 잠깐 꼽사리 낀 겁니다. 근데 그런 뉴스로도 두 번 연속 상한가 같고요. 또 다시 MOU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조금 애매한 재료인 MOU로도 상한가 같고, 그 다음에 뭐 뉴스만 나왔다 하면 거의 다 그럼 터치고 상한가 가고 뭐 가고 가고 그냥 끼가 엄청 좋은 종목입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해서 대상승한 이후에도 이게 선은 지켜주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2,000원 선이죠. 2,000원 round figure인 여기를 맞고 반등했다가 또 여기 맞고 반등하고 여기 살짝 깼다가 이런 구간이 어디죠? 이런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또 맞고 지지하고 내려와서 또 이런 구간에서 또 지지하고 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 또한 움직임이 나름대로 정석적입니다. 정석적. 지지와 저항을 이용하면은 반드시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한번 이제 이슈를 한번 받아가지고 이때는 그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수주 이슈가 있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이제 뭔가를 판매를 해가지고 그런 판매 실적 때문에 한번 튀었습니다. 이날 25%까지 올랐었죠. 그 이후에 지금 다시 내려왔습니다. 근데 지금 또 이평선이 여기 수렴한 다음에 한번 빵 쳤죠. 지금 정배열로 바뀌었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횡보하는 중인데 지금 이런 박스권이잖아요. 1750원에서 이런 박스권인데 이거 유리한 가격에서 받아보면요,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쉽게 수익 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일단은 생각하는 가격대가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말씀을 다 못 드릴 것 같아요. 저한테 일단 연락을 주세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유리한 가격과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저한테 꼭 연락을 주세요. 제 영상 내에서 모든 걸 이렇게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태까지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뉴스만 붙으면요 그냥 갑니다. 그냥 가요. 기본 막 20% 이상 가는 종목이에요. 엄청 강한 종목이죠. 끼가 좋은 종목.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뜨거운 종목, 끼가 좋은 종목, 대장인 종목, 거기에 부합하는 게 바로 뭐다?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갖고 왔고, 여러분들 이것으로 우리 기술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꼭 연락 주시고 제 영상 지금 다 시청하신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아시겠죠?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의도 주식 보안관이었습니다.